예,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그죠? 수능 특강 독서 주제통합 여섯 번째 지문, 현대의 공리주의와 이제 묵자의 사상. 그죠? 뭐 공리주의도 들어봤고 묵자도 들어봤죠. 그리고 뭐 사상가들이니까 철학에 관한 내용이겠네요. 예, 뭐 이렇게 뭐 현대에 적용시키면 어떻게 될까 봅시다. 그죠? 별로 어려운 내용 아닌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볼게요. 어, 고전적 공리주의에서 공리주의에서 이제 행복을 어, 설명하는 제일 원리인 쾌락의 증진과 고통의 부재, 어, 쾌락의 증진과 고통의 부재는 행복을 쾌락으로, 음, 쾌락과 고통으로 한정했다는 점에서 현대의 공리학, 공리주의자들에게는 제일 원리로, 원리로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음, 현대의 공리주의자들은 후생이라는 포괄적이고 중립적인 용어를 사용하는데, 여기서 후생이란 음, 사람들에게 자신의 삶을 살아갈 가치가 있도록 만들어주는 어떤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음, 이 후생의 영향을 받은, 받는 사람, 대상은 어, 그 행위에 의해서 어, 영향을 받는 모든 사람들 혹은 뭐 관련된 모든 대상자들이다. 음, 좀 어떻게 살아가야 삶을 살아갈 가, 가치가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 뭐 그런 것들, 그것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 대상들. 여기서 현대 공리주의는 후생의 영향을 받는 대상의 범위가 어디까지인가 라는 질문을 받게 된다. 현대의 공리주의자마다 그에 대한 의 견해는 다르지만 공통된 의견은 음, 후생의 영향을 받는 대상은 반드시 공평하게 고려되어야 한다는 것이며, 이를 공평성의 원리, 보편주의라고 한다. 음, 좀 읽어봅시다. 현대 공리주의는 행위자 자신의 행복과 다른 사람들의 행복 앞에서 공평무사해야 하며, 음, 어떤 행위에서 의해 영향을 받는 모든 대상의 후생을 고려해야 한다. 음. 여기서 모든 대상의 후생을 고려한다는 것은 모든 대상의 후생을 똑같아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음. 다만 어느 누구의 후생도 다른 누군가의 후생보다 어, 본질적으로 더 소중하지 않다는 뜻이다. 그렇죠? 후생, 후생. 음. 어떤 살아가야 할 가치, 어떤 대상의 범위, 그렇죠? 영향받는 범위, 그게 이제 뭐, 음, 뭐 다 똑같아야 되는 게 아니라 뭐 어떤 본질적으로 소중하지 않냐, 소중하지 않냐 그거죠. 그죠? 음. 소중한 정도에서는 다 똑같다. 다만 그게 이제 모든 게 다 이제 어떤 뭐 대상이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는다.
어떤 행위자가 그 행위에 의해 영향을 받는 모든 대상의 후생을 어, 고려하기 위해 나와 타인의 입장을 바꾸어 보려는 태도는 도덕적 도덕 판단을 용이하게 한다. 그렇죠? 바꿔서 생각하면 입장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그 이제 그렇게 행동을 그런 행위가 뭐 적절한지 안 적절한지를 생각할 수가 있죠. 이러한 나와 타인의 입장 바꾸기는 동서고금에 익숙히 잘 알려진 황금률이다. 음, 그렇죠? 오케이. 현대 공리주의는 고전적 황금률을 발전시켜 나와 너를 넘어서 이제 보편적 법칙, 보편화된 보편화 가능 판단, 공평한 관망자 혹은 이상적 관찰자의 입장으로 나갈 것을 요구한다. 음, 완전 완전히 보편한 상황으로 나가도록. 보편주의가 후생의 대상에 관한 논의였다면 총합주의는 후생의 선택에 관한 논의다. 어, 그렇죠. 대상은 뭐 영향을 주는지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지 뭐 그거에 대한 생각이었는데 이건 이제 선택, 후생을 선택한다. 총합주의란 A의 후생과 B의 후생 사이에서 이제 선택을 해야 하게, 뭐 선택을 해야 할 때 그 총합의 총합이 관련된 당사자 모두의 이익을 최대로 증진하는 후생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관련된 당사자, 당사자 모두의 생각을 해야 된다. 그죠? 공리주의에 대한 얘기죠. 어. 따라서 현대 공리주의자들은 후생 대상자들의 이익을 최대로 증진하는 행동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후생을 증진하기 위한 어, 행위들이 가져올 후생을 계산할 수 있고 어, 그 순위를 매길 수 있어야 한다고 전제한다. 어, 그러니까 어떤 후생은 좋고 어떤 후생은 좀 나쁘다. 이 정도, 그죠? 나쁘다라기보다는 이제 덜 좋, 덜 좋다. 그죠? 어, 이러한 인식의 시작은 고전공리주의자인 벤담의 그 쾌락 계산법에서 찾을 수 있다. 벤담은 쾌락들 사이에서는 질적 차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았다. 음. 가령 쾌락의 양적 차이에 의해 쾌락이 삼십인 것과 쾌락이 백인 것을 비교할 수 있는 것이다. 근데 질은 문제가 없고 양의 차이라는 거죠. 따라서 각기 다른 대상들에서 이제 얻게 되는 쾌락을 쾌락은 합산할 수 있고, 음, 각기 다른 대상들에서도 어차피 질은 똑같으니까 이 대상이나 저 대상이나 그 사람들의 후생, 쾌락은 똑같으니까 그게 이제 결국 총합만 계산하면 된다라는 거죠.
가장 많은 쾌락을 가져올 행위를 선택할 수 있다고 말하였다. 음, 말한다. 이러한 벤담식 총합주의적 관점은 자칫 공리주의적 도덕적 판단을 단순한 수학적 계산 문제로 전락시킬 여지를 제공한다. 음. 이에 현대 공리주의자들은 후생의 계산이 수학 공식에 의한 계산처럼 정확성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한다. 음. 저 현대 공, 공리주의자들은 단순하지 않다. 그죠? 저, 단순히 뭐 정확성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 뭐 대략적으로 본다는. 각기 다른 대상들 간의 후생 비교는 외부로 드러난 다양한 종류, 형태뿐만 아니라 대상자 마음속에서 담겨진 어떤 취향, 열망 등을 아는 것의 어려움으로 인해 정확한 계산은 불가능하다. 뭐 정확하게 뭐 계산이 안 된다. 그죠? 수학적으로 하려고 그랬더니 그게 안 된다. 따라서 어, 현대공리주의자들은 후생의 최대 합계란 도덕적 판단, 어? 선호의 순서, 만족의 상태를 대략적으로 비교하여, 뭐 대략적이란 얘기야. 정확하게 안 돼도 안 되고 비교하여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뭐 대략적 뭐 어떤 비교하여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가능하다. 도덕적 판단, 선호의 어떤 순서, 만족의 상태 이런 것들을 뭐 정확하게 비교는 못하더라도 대략적으로 선택해도 그게 가능하답니다. 현대 실험 심리학, 어떤 신경과학에 몸을 담고 있는 철학자인 그린은 행복을 측정하는 것은 쉬우나 행복을 최대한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은 어렵다. 음. 즉 대략적인 계산에 의한 후생의 총합이 공리주의자, 공리주의가 요구하는 수준의 후생 계산으로 충분하다는 것이다. 음. 이렇듯 현대 공리주의는 어, 관련된 모든 대상의 이해관계를 공평하게 고려하고 모두의 이익을 최대로 증진하는 후생을 선택함으로써 개인의 이익과 사회의 이익을 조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한다. 음, 현대 공리주의가 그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계산 못하더라도 대략적으로 그게 가능하다는 거. 묵자, 그죠? 이제 동양사상이네요. 그죠? 중국의 묵자는 자신이 살던 당시 중국을 마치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오, 그죠? 이거 많이 보는 거죠. 예, 상태처럼 묘사하였다. 당시 중국은 전국의 혼란기로 계속되는 전쟁으로 인해 도덕 질서는 문란하고 경제 기반은 파탄 나서 일반 백성들의 고통이 가중되었는 상황이었다. 그는 사회 혼란의 원인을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해치면서 자신만 이루면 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라고 보고 해결책을 흥리재해 겸애 애, 비공을 주장했다. 좀 설명하겠죠. 흥리제, 그 다음에 뭐 겸애, 그죠? 비공, 비공은 어디 있나? 비공은 뒤쪽에 있나? 마지막 비공 이렇게 설명을 하네요. 그죠? 겸애 뭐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설명하면 끝인가? 그죠? 끝이네요. 하여튼 뭐 그래갖고 뭐 나라 엉망진창이 되니까 이때 이제 그 해결책으로 내놓은 게 이제 흥리제, 겸애, 그 다음에 뭐 비공이다. 저 흥리제 봅시다. 모든 사람들에게 이익을 가져오게 하는 것을 일으키고, 음, 해로운 것을 제거해 나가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이익을 흥하게 하고 뭐, 뭐, 어? 해로운 것을 없앤다, 제거한다, 뭐 그런 그 말인가요? 여기서 이와 해는 행위의 결과로 어떤 행위의 결과가 사람들에게 편안함 또는 경제적 부와 같이 이로움을 주면서 이로움을 주면 이이고, 음, 반대로 해로움을 주면 해인 것이다. 따라서 법과 행정이 질서 있게 운용되는 것도 이이고, 음, 근검절약하며 간소히 장례를 치르는 것도 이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이게 이로움을 주면. 묵자는 이란 의로운 것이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라고 보면서 흥리제해의 근본이 되는 가치 혹은 덕목으로 겸애를 제시했다. 음, 근본이 되는 가치가 겸애랍니다. 겸애가 뭔지 봅시다. 그가 제시한 겸애는 사회질서 확립을 위한 인간 윤리 규범이면서 실천해야 할 덕목이었다. 겸애는 어, 자기 자신, 자기 가족에 대한 사랑을 그 밖의 사람들에 대한 사랑보다 우선시하면서 자신과 얼마나 가까운 사람인지에 따라 사랑의 질을 달리하는 차별애, 즉 별애의 상대적 개념으로 음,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차등을 두지 않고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사랑하는 것이었다. 음, 그렇죠. 묵자는 겸애에서 애, 사랑, 애죠. 사랑의, 사랑의 애의 의미를 더 구체화했는데 그는 애가 이를 보장하는 데 있다고 하면서 이롭게 해주지 못하는 것 또는 사람들에게 이익을 주지 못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다, 아니라고 했다. 그러니까 사랑도 뭐, 뭐 이렇게 해주고 이익을 주네요. 그죠? 사랑도. 결국 묵자의 겸애는 천하 백성을 대상으로 한 보편적인 인류애이면서 뭐 혈연과 지연 등의 친소와는 무관한 사랑이었다. 왜 이런 친소는 별애니까, 그죠? 이거 상대적인 개념이 겸애니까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사랑한다. 그죠?
마지막으로 묵자는 비공, 비공, 비공을 통해 계속되는 전쟁이 종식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였다. 음. 그는 자, 자신의 사익을 추구하기 위해 타인에게 손해를 입히는 행위를, 행위를 불의로 보아왔다. 그는 전쟁의 승자이든 패자이든 전쟁으로 인한 손해가 매우 크기 때문에 진정으로 이익을 바라고 손해를 보려 하지 않는다면 음, 전쟁을 반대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라고 주장했다. <coughs> 묵자는 어, 자국의 이익을 비, 위해 타국을 침입하여 음, 발생하는 전쟁은 가장 큰 불의이며 겸애에 어긋나는 행위라고 지적하면서 비공을 주장한 것이다. 공격하지 않는다, 그 말인가요? 비공? 한자를 봅시다. 비공이라는 게. 그렇네요. 그죠? 뭐 아니 비자에다가 뭐 공자니까. 묵자는 그죠? 자국의 이익을 비공 주장한 것이다. 음. 궁극적으로 그가 말한 비공은 타인의 소유, 어, 생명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원리로 이는 겸애에서 파생된 것이라고 볼 수 있다. 음. 그러니까 겸애가 이제 근본이고, 그죠? 근본이고, 여기서 뭐 흥리제도 나오고, 여기서 이제 비공도 나오네요. 뭐 읽기 어려운 게 아니네요. 그죠? 쉬웠다. 쭉쭉쭉 읽어진다. 그런 거고. 문제 봅시다. 일 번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 이 번이고, 기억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 번. 그 다음에 삼 번 나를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번이죠. 사 번. 사 번 넘어갑시다. 이건 조금 읽을만 하네요. 그죠? 잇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대해 이, 보일 수 있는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기에 대한 뭐 적용이네요. 어떤 그 정부가 뭐 저거저거 했더니 뭐, 뭐, 뭐 양성을 번지고 있다. 뭐 근데 봅시다. 뭐 답은 뭐 사, 이 번으로 돼 있고, 그죠? 적절하지 않은 것. 음. 그죠? 문제 풀어보시고 오 번도 봅시다. 어, 보기의 에이이에 따라 가와 나를 읽으면서 보일 수 있는 학생의 활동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 독서에 대한 얘기네. 뭐 답은 뭐 삼 번. 그죠? 이렇게 하면 다 보이나? 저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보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뭐 별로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서 또 넘어갑니다.